졸업해도 바로 취업하는 사람들은 많이 못 봤고 한 일, 이 년 정도 더.
막 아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.
학교를 졸업하고 삼 년 이상 취업을 하지 않은 청년이 오월 기준으로 약 이십사만 명에 달했습니다. 이 가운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쉬었다고 답한 비율이 삼십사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코로나 시기 구만 명대이던 그냥 쉰 청년 수는 팔만 명대까지 줄어들다 올해 다시 상승세로 전환했습니다. 임금 등 조건에 맞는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한 데다 경기 침체로 기업들이 신규 직원을 뽑는 숫자가 줄어 아예 취업을 단념하는 취업 포기 상태가 늘고 있습니다.
대기업의 취업문도 굉장히 그 작아졌고 괜찮은 일자리가 충분히 제공되지 않음으로써 청년들이 갈 만한 일자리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
정부는 청년층의 노동시장 유입 지원안을 발표한 데 이어 고립 은둔 청년들의 취업도 지원하고 있지만 정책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고 있습니다. 민간 중심의 청년 일자리 창출이 절실하지만 기업들도 글로벌 침체 속에 구조조정을 하고 있어 취업 한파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